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사연을 읽어드리는 필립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할게요. 여기 채널에서는 많은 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말 못할 고민을 많이 털어놓는 것 같아 저도 가슴에 끌어안고 있던 속내를 풀고 싶어 사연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는 저를 버리고 떠난 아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고 저에게 작은 힘이 되는 댓글로 응원과 의견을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겠습니다. 저희 엄마는 제가 4살 때 아빠와 이혼을 하셨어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빠는 저를 한 번도 찾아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빠라는 존재를 미워하며 유아 시절을 보내고 초등학교에 입학했답니다. 그런데 이듬해 엄마가 집으로 어떤 아저씨를 데리고 오셨어요. 저는 처음에 아빠인가 하고 오랫동안 아저씨의 얼굴을 쳐다봤는데 아무리 봐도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이 낯설어서 인사도 하지 않고 묻는 말에도 대답하지 않았는데 그 아저씨는 저를 보며 천진난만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네가 영주구나. 듣던 대로 정말 예쁘게 생겼네. 아저씨는 영주 엄마의 친구란다. 만나서 반가워. 하지만 저는 무표정한 얼굴로 가만히 있자 엄마가 다그치듯이 인사를 드리라고 혼을 내셨어요. 그러자 아저씨는 아이, 그러지 마. 처음 보는 아저씨한테 인사를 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차근차근 친해지면 되니까 오늘은 이만 돌아갈게. 영주야, 만나서 반가웠어. 하고 제 머리를 쓰다듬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아저씨와의 관계에 대해 설명하려는데 그 어린 나이에도 엄마가 재혼할 아저씨라는 걸 지레 짐작했어요. 그래도 일단 엄마의 말을 들어보았습니다. 영주야, 영주한테는 아빠가 없잖아. 그래서 엄마가 영주 아빠가 되실 만한 좋은 아저씨를 찾아왔어. 저 아저씨 어때? 착해 보이지? 하지만 너무 어렸던 저는 엄마의 말이 무섭게 들려왔어요. 모르는 사람과 갑자기 가족이 되는 게 두려웠나 봅니다. 그래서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난 아빠 필요 없어. 엄마만 있으면 돼.
하고 대답했고 엄마는 멋쩍은 미소를 지으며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자며 저를 방으로 들여보냈어요. 며칠 뒤 저희 집을 다시 찾아온 아저씨는 제가 좋아하는 인형을 여러 개 사오셨고 제 마음을 얻으려고 무던히 노력하셨답니다. 영주야, 아저씨가 영주 주려고 선물 사왔어. 어때? 마음에 들어? 앞으로 영주가 원하는 건 이 아저씨가 뭐든지 들어줄게. 어렸던 저는 눈에 보인 인형이 너무 좋아서 덥석 받고 말았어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고맙습니다, 아저씨.
하고 말이 나왔네요. 게다가 아저씨는 저와 함께 인형놀이를 해주었고 제 학교 숙제를 같이 풀어주며 여러 대화를 나누었어요. 물론 아저씨가 묻는 말에 대답만 하는 거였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고 재밌더라고요. 며칠 동안 저희 집에 찾아올 때면 엄마보다 저와 많은 시간을 보냈답니다.
영주야, 영주는 꿈이 뭐야?
저는 간호사요. 아픈 사람을 돌봐주고 싶어요.
정말 훌륭한 꿈이네. 영주는 그 꿈을 꼭 이룰 수 있을 거야. 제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엄마 말고는 처음이어서 기분이 좋았답니다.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어 아저씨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아저씨는 꿈이 뭐예요?
음? 아저씨 꿈은 영주 아빠가 되는 거야. 아무래도 어렵겠지? 저는 인형을 만지작거리다가 아저씨가 민망해서 제 방을 나가려고 할 때
아니요, 어렵지 않아요. 그 꿈은 이루어질 거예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아저씨는 저에게 다가와 안아달라는 듯이 두 팔을 넓게 벌리셨어요. 저는 쑥스러웠지만 아저씨의 품에 안기게 되었고 포근함과 아늑함을 느끼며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걸 다시금 깨달았답니다. 그 모습을 본 엄마는 눈시울을 붉히며 기뻐했고 저에게 영주야, 아저씨가 아빠가 되면 좋겠어? 라고 물으셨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응! 하고 웃음을 지었네요. 그리고 일주일 뒤 아저씨가 저희 집에 짐 가방을 들고 오셨고 엄마 방에서 함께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새아빠가 생긴 날이었죠. 이튿날부터 엄마는 아저씨에게 아빠라고 부르면 좋겠다고 저를 설득했는데 9살 애가 그런 말을 쉽게 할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아저씨라고 부르며 지냈답니다. 그렇게 석 달이 지나도록 아저씨는 저에게 최선을 다해 사랑을 주셨고 제 마음도 아주 많이 열리게 되었어요. 친아빠가 저를 얼마나 사랑해줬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저씨는 저만 보면 기쁘게 안아주기도 했고 학교를 갈 때면 꼭 제 손을 잡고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때 아저씨 손이 어찌나 따뜻하던지 나중에는 교문 앞에서 아저씨의 손을 놓는 게 정말 싫었어요. 한편 학교 친구들이 아저씨를 보고 아빠냐고 묻는데 쉽게 대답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아빠라고 할 걸 하고 후회하는 마음이 드네요. 그러던 어느 가을이었어요. 학교에서 체육대회가 있는데 아빠들이 운동장에 모여 응원이 한창이었습니다. 그리고 곧 아빠들의 달리기 시합이 있었는데 여기 아저씨가 나서는 거예요. 저는 속마음으로 너무 기뻤고 꼭 1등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이윽고 달리기 시합이 시작되었고 아저씨는 선두를 지키며 운동장을 있는 힘껏 달리셨어요. 두 바퀴를 돌았는데도 아저씨 뒤에 다른 아빠들이 한참 뒤처져 있었답니다. 그런데 마지막 바퀴에서 아저씨가 꽈당 넘어지셨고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었네요. 결국 다른 아빠들이 결승선을 통과했고 아저씨는 이마에 땀방울을 닦으며 힘겹게 일어나셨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목청이 터져 나왔어요.
아빠 힘내. 거의 다 왔어. 꼴찌도 괜찮으니까 완주하란 말이야.
제 응원의 목소리를 들은 아저씨. 아니, 아빠는 저를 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고는 다시 달리기 시작했고 결승선을 통과해 저를 향해 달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끌어안으시며 고마워 영주야.
<laughs> 아빠라고 해줘서 너무 고마워. 아빠가 부족하지만 우리 딸 행복하도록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릴게. 평생을 말이야. 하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답니다. 그렇게 저에게 진짜 아빠가 생겼고 아빠에게는 진짜 딸이 생겼어요. 엄마는 저희 두 사람이 친하게 지내는 걸 보며 질투라도 난 듯한 표정으로 여러 번 힐끔거리셨습니다. 아빠는 사업하시는 분이셨는데 바쁜 와중에도 꼭 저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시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어요. 진심으로 저를 사랑하는 게 온 마음으로 느낄 수 있었답니다. 저는 아빠가 있어 더 행복한 날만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하며 매일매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보냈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따뜻하지만은 않더라고요. 제가 3학년에 올라가자 엄마가 교통사고를 크게 당해 돌아가셨거든요. 저는 엄마의 죽음이 믿기지 않아 장례식장에서도 아빠한테 엄마 언제 와? 하고 묻기도 했답니다. 결국 저는 아빠와 둘이 남게 되었고 큰 고민에 빠지고 말았어요. 아빠는 저에게 새아빠이고 겨우 2년밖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저를 떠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헤어지기 싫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걸 어린 나이에도 예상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아빠는 집을 나가지 않으셨고 변함없이 저를 학교에 데려다 주셨어요. 그래서 전 궁금한 마음에 아빠의 손을 잡은 채 물었습니다.
아빠, 아빠는 언제 떠날 거예요? 이제 엄마도 없는데 다른 곳으로 떠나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외할머니랑 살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 가셔도 돼요.
그러자 아빠는 버럭 화를 내셨습니다. 영주야, 아빠가 가긴 어디를 가? 내 딸을 두고 왜 떠나냐고. 영주 너는 아빠 딸 하기 싫어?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 드라마를 보니까 새아빠들이 자식을 버리고 떠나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아빠는 무릎을 꿇고 저를 끌어안으셨고 울먹거리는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영주야, 아빠는 죽기 전까지 네 옆에 있을 거야. 아빠는 영주가 없으면 못 살아. 아빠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누구도 아니고 영주 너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빠가 영주 곁에서 평생 살 거라고. 이에 저는 감동했고 더는 아빠가 갑자기 사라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죠.
정말요? 정말 제 곁에서 평생 아빠가 되어주실 거죠? 저 버리시지 않는 게 분명하죠?
저희 부녀는 한참 동안을 아는 채 약속을 여러 번 했답니다. 그렇게 강산이 한번 바뀌고도 아빠는 제 곁에 계셨어요. 저는 아빠의 뒷바라지 덕분에 건강하고 바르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가장 좋은 대학에 합격하게 된 것도 모두 아빠의 덕이었죠. 내 딸, 영주 대단하다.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서울대에 합격할 수가 있니? 넌 천재가 분명해. 나중에 나라를 위해 큰 업적을 세울 위인이 분명하다니까.
이 아빠가 딸 하나는 정말 잘 두었다. 응? 고맙다, 영주야.
아빠도 참. 내가 무슨 천재야? 아빠가 비싼 과일을 시켜준 덕분이지. 나는 아빠 없으면 지방대도 못 들어갔을 거야. 내가 서울대에 합격한 게 아니라 아빠와 나, 우리가 함께 합격한 거라고.
눈물 많은 아빠는 또 수도꼭지를 틀듯이 울었고 하늘에 있는 엄마도 기뻐할 거라는 말을 하며 훌쩍거리셨습니다. 그렇게 2달 뒤 저는 대학에 입학해 학교를 다니게 되었고 고등학교만큼 열심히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아빠는 제가 집에서 늦게까지 공부하면 간식을 가져다 주시고 제가 잘 때까지 기다렸다가 잠자리에 드셨고요. 정말 좋은 아빠를 만나 복에 겨운 날들의 연속이었죠. 다행히 저는 아빠의 뒷바라지 덕분에 높은 학점으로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으뜸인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반면 아빠의 사업은 점점 기울어지고 있었어요. 직접적으로 저에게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매일 방에서 여기저기 통화하는 걸 듣고 예상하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아빠에게
아빠, 사업이 잘 안 돼? 너무 걱정하지 마. 이제부터는 내가 아빠한테 베풀게. 나 월급도 제법 많은 거 알지? 내가 주는 용돈으로 놀러나 다니고 편하게 사셔.
하고 일을 그만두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웃지 않으셨어요. 그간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셨는지 얼굴에는 늘 새까만 그늘이 져 있었답니다. 그래도 아빠는 끝까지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뛰어다니셨고 주말도 반납하고 일하시는 바람에 저와 어울리는 시간은 줄어만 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 생활을 하며 좋은 남자를 만나게 되었고 수년간의 연애를 하고 청혼까지 받게 되었어요. 저는 이 사실을 가장 먼저 아빠에게 알리고 축하받을 생각에 들떠 있었답니다. 이윽고 밤 11시가 되자 현관문이 열리며 아빠의 모습이 드러났어요.
아빠, 요즘 계속 늦네? 사업이 아직도 잘 안 되는 거야? 내가 몇 번이고 말했잖아. 앞으로 내가 아빠를 책임질 거라고. 그러니까 힘들면 당장 접어.
그런데 웬일인지 아빠가 저에게 화를 내셨습니다. 평생 함께 살며 처음 있는 일이었죠. 넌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하니? 이 애비가 망하는 꼴을 빨리 보고 싶기라도 한 거야? 내가 너한테 손 벌릴 일은 없으니 헛소리하지 마라. 그리고 지금 사업이 다시 잘 돌아가기 시작했으니까 신경 쓰지 마.
아빠, 미안해. 나는 그냥 아빠가 편히 쉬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한 말이야. 하긴 아빠는 아직 젊어 보여서 일을 그만두는 건 오바다. 사업 풀린 거 축하해. 그런데 아빠, 나도 좋은 소식이 있어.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여전히 화가 난 말투로 짧게 대답했어요. 뭔데?
나 사귀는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 그런데 얼마 전 청혼을 받았어. 나도 그 사람이 좋아서 결혼할 생각이야.
아빠는 긴 한숨을 내쉬셨어요. 기뻐하는 표정은커녕 저에게 많은 화가 나 있는 것 같았답니다. 하...
잘 됐네. 결혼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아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아빠 맞아? 오늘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전혀 아빠답지가 않아.
그렇게 묻자 아빠는 아빠답지가 않다고? 내가 네 친아빠도 아닌데 나에 대해 얼마나 안다고 그따위 말을 하는 거야? 그래, 결혼한다고 했지? 아주 잘 됐다. 난 너랑 사는데 아주 질려버렸다. 친딸도 아닌 걸 억지로 키우느라 몸이며 마음이며 심하게 망가졌는데 이제야 편하게 인연을 끊어버릴 수 있겠구나.
라고 무섭게 말했습니다. 아빠, 인연을 끊다니? 나 때문에 그렇게 힘들었어? 그런 말을 하지 그랬어. 나는 아빠가 나로 인해 행복한 줄 알았어. 내가 아빠로 인해 행복한 것처럼 말이야. 내가 고칠 점 있으면 말해줘. 이렇게 막무가내로 인연을 끊자는 말을 걷어주고.
저는 서운했지만 일단 화가 난 아빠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더 불같이 화를 내셨어요. 야, 이영주! 내가 20년 가까이 키워줬으면 알아서 나갈 때도 되지 않았냐? 언제까지 나한테 붙어먹을 생각이었어? 그렇게 아빠가 필요하면 네 친아빠한테나 찾아가란 말이야. 난 이제 더 이상 너랑 못 살 것 같으니까 나가란 말이야! 아니다. 이 집 네 엄마가 남겨주고 간 거니 내가 나가도록 하마. 말을 끝내자마자 아빠는 방으로 들어가 짐가방을 싸서 나왔어요. 제가 말리는데도 계속 뿌리치고 화를 내서 몸둘 바를 몰랐답니다.
아빠 가지 마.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어딨어. 내가 아무리 미웠어도 이건 아니지. 어? 우리 대화로 풀어보자. 응?
지긋지긋하다. 넌 무슨 놈의 대화를 그렇게 좋아하냐? 어? 네 넋두리 들어주는 것도 아주 질린다. 앞으로 네 서방될 놈한테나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살아. 결국 저는 눈물이 터져버렸고 집을 나가는 아빠를 붙잡지 못했습니다. 처음 화내는 아빠가 무섭기도 했고 나중에 대화로 풀어볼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집을 나간 아빠는 핸드폰 번호도 바뀌었고 어디로 떠났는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서를 찾아가 아빠의 실종 신고를 하게 되었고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경찰은 아빠가 저와 연락하길 원치 않는다고 말하며 경찰이 가정사까지 관여할 수 없으니 저더러 기다려보라고 하더군요. 저는 지난날을 회상하며 아빠가 저를 싫어하게 될 만한 이유를 찾아봤지만 어떤 이유인지 감이 잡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엊그제 아빠가 친딸이 아닌 저를 키우는데 질렸다는 말이 진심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저를 금이야 옥이야 키우셨으니 얼마나 괴로우셨겠어요. 평생을 저에게 희생하셨으니 얼마나 저를 원망하셨겠냐고요. 하지만 이대로 아빠와 헤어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저에겐 아빠가 전부였고 이제야 좀 아빠에게 받았던 사랑을 돌려줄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빠는 몇 달의 시간이 지나도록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고 어떤 소식도 전해 듣지 못했답니다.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아빠가 꼭 돌아오리라 믿으며 늘 현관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관문을 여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저는 혼자 남겨지게 된 걸 깨달았어요. 그동안 아빠가 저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아빠를 자유롭게 해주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결국 연락이 닿지 않은 아빠를 기다리고 기다리다 남편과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이나 결혼식을 미뤘기 때문에 더는 예식장에서 미룰 수 없다고 해서 아빠 없이 혼주석을 비워두고 결혼을 하게 되었죠. 남편의 사랑을 받으며 아빠의 존재를 거의 떠올리지 않고 지냈고 이듬해 딸아이까지 낳으며 육아에 빠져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3년 뒤에는 아들까지 낳게 되며 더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그리고 점점 아이들이 커가는 걸 보자 아빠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초등학교에 올라간 제 자식들을 보며 아빠가 준 사랑만큼 주려고 해봤는데 결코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빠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저를 사랑해줬다는 걸 다시금 뼈저리게 느꼈답니다. 그런 분이 어디서 무얼 하고 지내는지 몹시 궁금했지만 참을 수밖에 없는 제 심정이 안타까울 따름이었어요. 게다가 지금쯤 다른 가정을 꾸리고 살고 계실 수도 있어 괜한 방해를 하고 싶지 않기도 했고요. 제 아이들이 고등학교, 중학교를 올라가며 저도 제법 나이를 먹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여유도 생겨서 여러 취미활동까지 하며 제 행복을 찾아갔죠. 남편과는 사이가 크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 보통 부부들과 다를 게 없이 의리로 사는 것 같았답니다. 이듬해 딸아이가 수능을 보게 되자 아빠 생각이 문득 떠올랐어요. 제가 수능 준비를 할 때 배고플까봐 간식을 주고 제가 잘 때까지 기다렸던 모습이 눈에 선하더라고요. 저도 아빠가 해준 것처럼 딸아이에게 베풀려고 했는데 그건 역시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때 아빠 나이에 밤을 지새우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이제야 깨달은 거죠. 아빠가 저를 떠난 지 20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는 아빠의 자리가 여전히 존재했고 평생 지울 수 없다는 걸 느끼게 되었답니다. 딸아이는 명문대는 아니지만 자기가 원하는 학과가 있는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정말 잘된 일이었는데 저는 아빠가 기뻐했던 만큼 딸아이를 향해 웃어주지 못한 것 같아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었답니다. 얼마 뒤 딸아이의 고등학교 졸업식에 가게 되었는데 그날 역시 아빠가 생각났어요. 엄마가 돌아가시고 아무도 없던 제 곁에 끝까지 남아주는 것도 감사했는데 저에게 있던 어떤 행사라도 발벗고 나서서 축하하러 달려오셨으니까요. 마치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늘 저를 지켜주는 수호천사 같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졸업식을 다녀와 참고 참고 보지 않으려 했던 사진 앨범을 꺼냈어요. 그 안에는 저와 아빠의 다정한 사진들이 수두룩했는데 사진 속 날들을 회상하고 얼마나 행복하게 살았는지 다시금 되짚어보며 미소를 지었답니다. 한결같이 웃고 계신 아빠의 얼굴을 보자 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아졌고 만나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오랫동안 생각을 해봤답니다.
그런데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아빠가 새아빠다 보니 저와는 호적도 달랐고 아빠에게 얼핏 들었던 형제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찾아가서 물어볼 사람도 하나 없더라고요. 이럴 줄 알았으면 아빠가 곁에 있을 때 아빠의 친척들을 보여달라고 조르기라도 할 걸 하고 후회가 들었습니다. 저는 안타까움과 그리움을 사진 앨범과 함께 닫아버렸어요. 이제 가슴속에 남아있는 아빠의 존재를 완벽히 지우자고 다짐했답니다. 마지막 순간에 화를 내고 모질게 구는 아빠의 모습만 떠올리며 정을 떼어버리고자 100번이고 1000번이고 되뇌었네요. 그런 저를 본 남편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보고 싶냐고 묻더니 제가 참 착하다고 말해주었어요. 모질게 굴고 떠난 분인데 그만 놓아주라고 조언해주며 제 손을 잡아주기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전 아빠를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로 마음먹었고 만날 수 있다는 희망 따위는 다신 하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아빠 때문에 우는 일은 다신 없을 거라 제 자신에게 맹세까지 했죠. 제가 아빠를 마음속에서 지우는 방법은 제가 아빠에게 받았던 사랑을 자식들에게 2배, 3배로 돌려주는 게 최선이라는 생각이 들어 딸과 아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려고 최선을 다했답니다. 다행히 가족들은 제 마음을 잘 받아주었고 화목했던 저희 가정은 더 화기애애하게 발전했어요. 그런데 얼마 뒤 저희 집에 뜻하지 않은 손님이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일요일이어서 온 식구가 집안에 있었죠. 벨소리를 듣고 현관 앞에서 누구냐고 물었더니 들려오는 음성이 저를 떨리고도 기쁘게 만들었답니다. 여기가 김무진 씨 따님이 사는 곳 맞습니까? 그 이름은 저를 키워준 아빠의 이름이었어요. 저는 아빠가 찾아온 거라고 확신하고 곧바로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젊은 남자 홀로 서 있었고 그 뒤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아빠는요? 저희 아빠랑 같이 오신 게 아니셨어요? 아, 네. 저는 아버지와 과거 인연이 있어 따님 댁에 찾아온 겁니다. 이 실례가 안 된다면 들어가서 말씀을 나누어도 괜찮을까요? 저는 당연히 된다고 말하며 젊은 남자를 집안으로 들였습니다. 아빠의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반가움이 저를 설레게 했고 조만간 아빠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미소가 절로 나왔답니다. 손님이 집에 들어오자 방에 있던 남편과 딸, 아들이 거실로 나와 인사를 건넸고 제 아빠의 이야기를 함께 듣게 되었어요. 일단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려야겠네요. 저는 20년 전 아버지와 같은 병실에서 지냈던 이호영이라고 합니다.
병실이요? 그럼 저희 아빠랑 병원에서 만난 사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 아빠가 청년의 아버지라고요?
저는 놀라듯이 청년에게 물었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렇다고 재차 대답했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늦게 찾아온 것 같아 송구스럽네요. 제가 9살이었을 때 아버지를 병원에서 처음 뵀어요. 그리고 제가 입원해 있던 곳은 암병동이었습니다. 저는 소아 백혈병을 앓고 있는 환자였고 또 고아였어요. 보육원에서 지내다 이 병이 생겨서 혼자 입원 치료를 받게 되었죠.
저는 보육원과 나라에서 받는 지원금이 있어 이 치료비를 겨우 내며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김무진이라는 어르신이 제가 있는 병실에 입원하셨어요. 제가 그 청년의 말을 끊고 물었습니다. 그럼 저희 아빠가 암이었다는 건가요? 그럼 지금은요? 다 나으신 거죠? 진정하세요. 천천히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지는 뇌종양으로 입원하셨어요. 그런데 수술을 하기에 너무 많은 암세포가 머리 안에 전이되어 있어서 의사 선생님들도 쉽게 결정하지 못했죠. 그래서 수술을 제외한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받으시며 버티셨습니다. 다행히 나중에는 몸이 괜찮아지셨는지 같은 병실에 있던 저와 다른 아이들에게 책도 읽어주시고 노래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렇게 저희는 한 식구가 된 것 마냥 친해졌죠. 매일 저를 안아주시고 귀여워해 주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그립네요. 여하튼 아버지는 제 앞에 계신 따님 자랑을 많이 하셨어요. 얼굴도 마음도 세상에서 가장 예쁘다고 수백 번은 들은 것 같아요. 게다가 서울대를 나와 좋은 회사에 취직했고 곧 결혼도 한다고 일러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본인 몸이 아파 딸에게 패끼치고 싶지 않아 떠나왔다며 혼주석에 앉지 못해 너무 안타깝고 미안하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아버지는 따님께 짐이 되고 싶지 않아 인연을 끊자는 모진 말을 하고 떠나셨다고 하셨어요. 저는 아빠가 우셨다는 말을 듣고 똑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청년에게 묻고 싶은 게 많았지만 참고 계속 귀를 기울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골수이식 기증자 중 저에게 적합한 사람이 나타났다며 새로운 인생을 살 기회가 왔다고 전해주었죠. 하지만 저는 고아에 돈이 없던 꼬마에 불과해서 기증자 소식이 달갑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 선생님께 다른 환우에게 기회를 넘겨주라고 말씀드리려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미 제 골수이식 수술비를 지불했다며 저를 돌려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께 왜 그러셨냐고 물었는데 제가 아들 같아서 도와주셨다고 하면서 저에게 아빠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죽는 그날까지 가장 듣고 싶은 말이 아빠라고 하셨어요. 따님이 불려주는 아빠라는 한마디가 그렇게 그리우셨다며 저에게 잠시라도 아들이 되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얼마 뒤에 골수이식을 받게 되었고 두어 달 동안 몸이 호전되는 걸 느꼈어요. 다시 건강하게 태어난 거죠. 아버지 덕분에요. 그리고 퇴원까지 2주가 남아있을 무렵이었어요. 아버지는 여느 때처럼 저와 친구들에게 책을 읽어주시고 노래를 불러주시며 실컷 웃고 편하게 잠자리에 드셨답니다. 그렇게 편하게 주무시듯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결국 저는 그 자리에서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아빠가 저에게 모질게 굴고 떠난 이유를 알게 된 것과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에 너무 슬퍼서 말이죠.
아빠가 죽는 그날까지 아빠가 되어주겠다는 말은 사실이었어요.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에게 최선을 다해 아빠가 되어주셨고 제가 슬퍼하고 힘들어할까봐 그렇게 화를 내시고 떠나신 거였죠. 그리고 청년은 보육원으로 돌아가 성장했고 고등학교 졸업 후 작은 회사의 엔지니어로 취직해 돈을 모았다고 전했어요. 아빠가 지원해준 수술비를 저에게 대신 갚을 날을 기다렸다고 하면서 말이죠. 아버지께서는 매일 창가를 보시며 따님 이름을 여러 번 부르셨어요. 영주야, 보고 싶다 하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른이 되면 꼭 아버지의 따님을 찾아뵙기로 결심하고 오늘까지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도와주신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받아주세요. 청년은 두툼한 봉투를 저에게 건넸고 저는 그 봉투를 다시 돌려주고 청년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저에게 갚을 필요 없으세요. 우리는 아빠가 어떤 분인지 알잖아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걸 말이에요. 저는 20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자랐어요. 그러니 얼른 집어넣어요. 청년은 어쩔 줄 몰라해 제 남편이 대신 봉투를 청년의 주머니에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청년은, 아니 아빠의 아들은 백혈병이 시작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참 힘들게 살았네요. 나보다 낫네. 이러니까 아빠가 아들을 삼지. 내가 동생이라고 불러도 될까? 그럼요. 비록 아버지와 짧은 시간을 보냈지만 제 인생에 있어 가장 행복한 순간은 바로 그때였어요. 그런 아버지의 따님이 저에게 누나가 되어주신다면 진심으로 행복하고 영광일 거예요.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은 남매가 되었습니다. 저는 동생 호영이의 손을 잡고 자주 만나자고 부탁했습니다. 아빠와 함께 지낸 한 달의 시간을 아주 자세하게 듣고 싶다고 덧붙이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동생 역시 아빠와 함께 살아온 날들을 듣고 싶다며 매우 기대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윽고 동생은 아빠가 안치된 납골당을 함께 가보자고 제안했고 저와 식구들은 모두 외출 준비를 하고 남편 차에 올랐답니다. 그런데 아빠가 계신 곳은 저희 집에서 1시간 채 걸리지 않는 곳이었어요. 그동안 이렇게 가까운 데 계셨는데 그 사실을 모르고 20년의 세월을 보냈다는 것에 가슴이 미어지더라고요. 저는 유리 너머에 있는 유골함과 아빠와 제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보고 또다시 슬픔에 잠겨버렸습니다. 제가 우는 동안 가족들이 뒤에서 제 등을 토닥여 주었고 함께 슬퍼해주며 아빠의 명복을 빌어주었네요. 그게 벌써 작년 일이네요. 지금은 동생 호영이와 가깝게 지내고 있어 자주 보고 있는데요. 1년에 두세 번씩 아빠를 만나러 함께 다니고 있답니다. 제 동생은 하늘에서 아빠가 보내준 큰 인연이라는 생각이 하루에도 12번씩은 드네요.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아빠가 참 보고 싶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서 줄여야겠어요. 여러분 곁에 사랑하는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저같이 떠나게 내버려 두시지 마시고 끝까지 붙잡아 사랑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연 잘 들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이상 사연을 읽어드리는 필립이었습니다.